박사님, 그런 곳에 혼자 가시면 위험해요. 박사님, 듣고 계신 거죠? 박사님?
<laughs> 검은 안개를 내뿜는 식물, 변이한 붕괴수, <laughs> 희귀한 샘플 천지야. 아주 제대로 찾아왔어. <laughs>
박사님, 그쪽 지역은 불을 쫓는 나방이 몇 주 전에 금지구역을 지정한 곳이에요. 아무도 출입할 수 없다고요.
응, 응, 알아, 알아.
혼자 그런 괴물을 찾으러 가는 건 너무 위험해요.
그래서 아무도 날 방해하지 못하지. 미지의 샘플? 상상만 해도 흥분되지 않아? 응?
박사님? 뫼비우스 박사님? 박사님? 무슨 일?
<laughs> 너무 조급해하지 마. 귀여운 실험용지. 시간은 많아. 네 세포를 하나하나 철저히 분석하기엔 충분하지. 자, 잡았다.